매일 반복되는 출근길. 난 수많은 계단을 마주친다. 이쪽이 회사 방향이다. 하지만 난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반대쪽 엘리베이터를 이용한다. 그게 우리 광고 모델 임영웅에 대한 의리이기 때문이다. 저기요, 어디 가요?
어, 저희 위층에 회의가 있어서.
근데 계단을 이용해요? 우리 광고 모델 임영웅 씨 노래가 뭐예요?
이제 나만 믿어.
그거 말고.
계단말고 엘리베이터?
근데 지금 계단을 이용해요? 이 사람들이 정신이 없네. 엘리베이터 이용하세요.
죄송합니다.
어디 가세요?
아, 예, 저 오 층 가는 길인데요.
근데 계단을 이용해요?
아, 계단 이용하면 안 되나요?
우리 광고 모델이 누굽니까?
아, 임영웅 씨.
임영웅 씨 노래가 뭐예요?
계단말고 엘리베이터.
근데 계단을 이용해요? 이 사람이 알만한 사람이 말이야. 엘리베이터 이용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 사람들 이거 정신이 없네 진짜. 옥상 올라가서 정신교육 좀 해야겠는데? 옥상으로 올라오세요. 여러분은 회사에 대한 애사심이 부족해. 우리 광고 모델에 대한 사랑이 부족하다고요. 어떻게 지금 계단을 이용합니까? 임영웅 씨 노래가 계단말고 엘리베이터인데, 아, 생각할수록 끔찍하네요. 죄송합니다. 따라하세요. 계단말고 엘리베이터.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목소리가 작다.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똑바로 안 해? 임영웅 씨 노래 불러봐요.
하루 한 잔 구전녹용.
좋아, 합격! 불러봐요.
이제 나만 믿어요.
너 오늘 야근! 노래를 똑바로 알아야지. 모르지?
어, 저 알고 있습니다.
불러봐.
어, 찐찐찐찐찐이야.
그건 영탁 노래잖아.
죽을 죄를 지었어.
안녕하세요, 과장님.
안녕하세요.
혹시 이 사람들 계단 이용했어요?
그러니까.
아, 어떻게 계단 이용하려고 그러지? 아니, 영웅이 형 노래가, 어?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인데. 아유, 엘리베이터 써야지. 아유, 아, 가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우수사원이야?
감사합니다.
내가 앞으로 여러분들 회사 생활 엘리베이터 이용하는지 계단 이용하는지 지켜볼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네. 돌아가서 근무하세요.
네.
네. 야, 어디가?
더 늦기 전에 돌아와요. 빨리 빨리 오세요. 사랑아, 멀어진 나의 사랑, 내 니만 보고픈 나의 사랑. 어야, 내가 내가 간다. 그리운 내 님 곁으로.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계단 말고 엘리베이터.
구전녹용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다들 오늘 출석 전날인데 일찍 마무리하고 집에 갑시다.
네. 네.
임영웅 씨한테 투표들 했죠? 석과장, 투표 안 했지?
네? 어, 저 투표했습니다.
진짜로?
네, 저 올해 초에 그 미스터 트롯에서 임영웅 씨한테 투표했습니다.
내가 말하는 건 시월 일일에 하는 이공이공 대한민국 트로트 어워즈잖아.
제 교체였습니다.
지금 뭐 보는 거야? 유튜브 보는 거야?
예, 그렇긴 한데요.
일 안 하고 이 사람이 말이야. 옥경이를 왜 보고 있어? 현지, 당연히 투표했지?
네? 투표요?
아, 무조건 했죠. 혹시 이 사람 투표 다 안 했어요?
우선 투표했지?
왜요?
줘봐.
아, 왜, 왜요? 저 투표했습니다.
자, 우선 보면 응? 임영웅, 임영웅, 임...
아니,
어? 유산슬!
아, 이게 잘못 눌려가지고 터치가.
이 사람들 아직도 우리 회사에 대한 애사심도 부족하고 임영웅 씨에 대한 사랑도 부족해. 우리 회사는 영업실적 이런 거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임영웅 씨에 대한 애정지수로 평가한다고요. 알겠습니까?
네.
시월 일일까지 장미 열심히 모아서 임영웅 씨한테 투표하세요. 알겠습니까?
네.
이공이공 대한민국 트로트 어워즈 어떻게 투표한다고?
미스앤 미스터 트롯 어플을 다운받는다.
장미를 충전한다.
임영웅 씨한테 투표한다.
다른 사람 말고 오직 히어로한테만 투표한다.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안녕하세요. 링링입니다. 이번 이공이공 트롯 어워즈 저희 구전녹용이 임영웅님의 인기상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직 트롯 어워즈에서 영웅님께 장미를 열 송이를 전송하지 않으신 분들은 미스앤 미스터 트롯 앱을 설치하신 후 영웅님께 소중한 장미 열 송이 부탁드립니다.
무얼 봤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최고였어.
감사합니다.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구전녹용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편히 걸어가요.
다들 왜 이렇게 안 와? 자, 측정 좀 해볼까? 왜 이렇게들 늦게 와? 지금 회의가 몇 시인데, 응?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임영웅 씨에 대해서 얼만큼 애정을 가지고 있는지 측정하는 기계입니다. 음성이 나오면 안 돼요. 양성이 나와야지 여러분들이 애정이 있는 겁니다. 음성! 음성! 애정지수 음성이야, 함대리.
음성이네, 영대리. 빨리 와, 석과장. 귀 대. 음성! 음성! 만족해? 본인 연기 못, 만족 못해. 본인... 자, 우리 회사에 최근에 아주 큰 경사가 생겼습니다. 임영웅 씨 유튜브 구독자 수가 무려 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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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들. 앉아, 앉아. 경박스럽게 지금. 자, 내가 이렇게 자료도 준비해 왔지만 해방 이후 우리나라 가요계에 이랬던 적이 없습니다.
이게 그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한 이래도 없었습니다.
구전상사에 또 하나의 경사가 생겼죠. 자, 우리 영대리가 새로 입사를 했습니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구전 상사에서 일하게 된 영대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대리는 원래 타가수 팬클럽 회원이었는데 입사 면접 때 우리 임영웅 씨 팬클럽으로 전향한다는 그런 각서를 받고 입사를 했습니다.
너 같으면 말하겠냐? 영웅시대가 보고 있는데?
저 구전상사에서 일하시려면 이거 필히 외우셔야 돼요. 안 그러면 염소수염 석과장님처럼 회사 생활 꼬이게 되시거든요.
아무튼 우리 임영웅 씨 유튜브 구독자 수가 백만 명이 넘었지만 우리가 여기서 만족하면 되겠습니까? 이백만 명 가야죠. 석과장, 자는 거야? 이 사람 자는 거야? 이 사람 지금 회의 시간에 내 말 맞아 안 와?
네, 맞아요. 맞습니다.
무슨 말 했는데?
그 조랑말. 어, 누가 좀 저 인간이 그래서 임영웅 노래 배우라 그래가지고 밤새 외우느라 그래.
한대리는 무슨 좋은 생각이 있어요?
제가 곧 결혼을 하는데 축의금 대신에 임영웅 씨 유튜브 구독 버튼으로 축의금을 대신하겠습니다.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축의금 안 내고 구독 버튼만 누르, 누르는 걸로 대신하겠다고?
네, 그것만 딱 확인하고 바로.
정말?
네, 맞습니다.
레알? 그동안 뿌린 게 많을 텐데? 괜찮아?
괜찮습니다.
어, 현주인.
네.
아버님 쪽 형제가 육 남매, 어머님 쪽 형제가 십육 남매, 그리고 친척들 모두 합치면 천구백구십일 명이라고 했지? 신경 좀 써보지 그래?
네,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
저희 부모님 두 분 다 외동이신데요.
자, 아무튼 다들 좀 주변에 홍보 좀 많이 해서 꼭 이백만 명 돌파를 시킵시다. 알겠죠?
네.
고사원, 왜 울어?
과장님 이런 모습 정말 존경합니다. 전 세종대왕 존경하는데요.
근데 영대리님이 진짜 임영웅 씨 편으로 전향했는지 확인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임영웅 씨 노래로 테스트 한번 해보시죠.
지금 테스트가 중요해요? 아니면 유튜브 구독자 수 이백만 명 채우는 게 중요해요? 예? 무엇이 중요한디? 무엇이 중요하냐고요, 진짜! 이 사람들이 중요한 걸 알아야지! 무엇이 중요한디? 무엇이 중요한디? 결국엔 비가 오더라. 구전녹용 끝도 없는 임영웅 사랑, 그 누가 어찌 다랴. 덕보자.
구전상사에 취직해봐야 그제야 그 사랑을 알겠지.
이쁜 모델, 잘난 모델 많고 많지만 그 누가 내 마음 아랴.
슬플 때에도 기쁠 때에도 함께한 임영웅이 최고지.
어차피 인생살이 새옹지마 딱 한 번만 살고 가는 세상. 멋이 중헌디 멋이 중헌디 정답은 바로 사랑이더라. 어차피 인생살이 새옹지마 딱 한 번만 살고 가는 세상. 멋이 중헌디 멋이 중헌디 정답은 바로 사랑이더라. 정답은 바로 사랑이더라.
구전녹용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구전상사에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다. 아이고, 커피는 역시 바리스타지.
어? 과장님, 과장님 여기 계셨어요?
회사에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어.
네? 무슨 소문이요?
모델을 교체한대.
에? 모델이요?
나도 당황스럽네. 뭐 갑자기 무슨 모델 교체? 어이씨! 너 머리 왜 이러고 다녀?
네. 아이고, 저 어제 강남에서 미용한 스타일로 이제 하고 왔습니다.
너 술 먹었어?
아니, 뭐, 머리, 머리 하고 왔습니다, 어제.
어, 극혐. 너 밥은 먹고 다니니?
하루 여섯 개씩 꼬박 꼬박.
아, 가자. 내가 널 믿고 어떻게 일할지 모르겠는데. 빨리 가, 빨리 가. 아, 머리를 왜 그러고 다녀, 진짜. 아, 나 진짜. 아, 나. 아, 참, 진짜. 오늘 이렇게 모이라고 한 건 모델 교체건 때문입니다.
네?
네?
아니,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아...
우리 모델 교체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하, 나도 이거 윗선에서 들은 얘기라 많이 당황스러운데.
이건 말도 안 됩니다. 별 문제 없었는데.
아니, 문제가 없던 건 아니었죠.
무슨 문제가 있었나?
사실 최근에 노래가 좀 이상하게 들리긴 했어요.
처음보다 노래에 힘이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아, 거참 신곡도 발표한 마당에 진짜.
신곡 발표했으니까 왕성하게 활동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환주님 말대로, 에? 지금까지 우리가 얼마나 아꼈습니까? 어? 출근해서도 듣고 커피 마시면서도 듣고 뜨거운 물 마실 때 듣고 점심 먹으러 가기 전에도 듣고 계속 들었다고요.
저는 진짜 임영웅 노래 맨날 들을 줄 알고 구전상사 입사했다고요.
이번에 모델을 교체하면 다음 모델이 올 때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
아마 며칠 걸린다고 해요. 새로운 모델이 워낙 인기가 좋아서요.
아, 아무튼 조금 기다려 봅시다. 아직 뭐 최종은 아니니까.
아, 또 전화 왔네. 아, 네, 이사님. 네네.
새로운 모델로 교체하기로 대표님이랑 최종 결정했으니까 그렇게 알아요.
네. 아니, 그런데 지금 모델도 멀쩡한데 꼭 교체를 해야 되나요?
그 참, 새로운 모델로 더 좋은 노래 듣게 해줄 테니까 말 들어.
네. 어쩔 수 없죠. 그럼 교체하겠습니다.
근데 석과장 걔는 머리 왜 그러고 다녀? 걔 좀 잘라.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휴, 정말. 아니, 멀쩡한 모델을 왜 교체한다는 거야? 구형 모델이지만 멀쩡한 게 잘 나오잖아.
대표님이 임영웅 씨 신곡 나왔다고 이거보다 더 좋은 모델로 교체해 주신다고 했던 거였어요.
우리 대표님 존경합니다. 잘 가라 이 빨간 오디오야.
이 모델은 좀 오래돼서 음질이 좀 떨어지긴 해요.
요즘 이 오디오 때문에 우리 영웅 오빠 목소리가 얼마나 힘이 없어 보였는데요. 우리 오빠 고생 많았어.
아니, 아무리 이거 중고였지만 교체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모델로. 아, 근데 뭐 신형으로 교체해 준다고 하니까 어? 뭐 우리한테 좋은 거죠 뭐. 근데 다들 스밍들은 하고 있어? 어? 임영웅 씨 신곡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진짜 스밍 천 번 할 때까지 집에 갈 생각들 하지 마. 어? 천 번씩 채워야 돼. 알겠어? 네. 자, 주목. 피자는 청년 피자. 치킨은 티바 두 마리 치킨.
티바 두 마리 치킨.
빠방은 렉스턴.
렉스턴.
물은 청라이스.
청라이스.
출근복은 밀레.
밀레.
이 외에 다른 제품 사면은 안 돼. 어? 매출이 올라야 우리 임영웅 씨가 좋은 거고, 임영웅 씨가 좋아야 우리가 좋은 거고, 우리랑 좋아야 내년에 재계약이 갑니다. 알겠죠? 네. 스밍해 못 들어. 지금 빨리 스밍해. 아, 커피는 바리스타를 쓰지. 음.
원로 가수 임영웅 씨가 삼십 년 전 발표한 노래 히어로가 차트 역주행을 하며 각종 음원 사이트 일 위에 오르는 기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로 데뷔 삼십사 주년을 맞이하는 임영웅 씨는 이 모든 게 지금까지 변함없이 함께한 팬 여러분들 덕분이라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우리 영웅 오빠 좋아한 지 삼십 년이 넘었어요. <laughs> 사랑해요.
한편 임영웅 씨는 구전 녹용과 삼십 년째 광고 모델 인연을 이어가며 국내 최장수 모델이 됐습니다.
나를 믿고 가. 거친 세상이지만 나를 믿고 가. 나와 함께라면 ready to go.
구전녹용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남들에게는 징글징글 징글벨이 울리는 크리스마스이지만 나에게는 징글징글 징그러운 크리스마스다. 나는 왜 매일 이렇게 채용 사이트를 봐야 하는 것인가?
어? 옥 과장님 아직 안 가셨어요?
어? 어, 고사원 퇴근한 거 아니었어?
아니, 저 책 좀 가지고 가려고요.
어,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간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 어.
뭐야? 어? 잡코리아? 채용 사이트를 왜 보시지? 이상하네.
그러니까요. 아, 진짜.
과장님, 크리스마스 때 시간 돼요?
네? 나같이 강남스타일로 생긴 사람 함부로 넘보지 마, 영대리. 짜증나니까.
왜요? 두 분 잘 어울리시는데요.
내가 크리스마스 때 왜 영대리랑 고사원이랑 모를까?
맞아요. 밥은 먹고 다니세요?
근데 옥 과장님 어디 가셨어요?
욱과장님 요즘 이상하지 않아요?
그 며칠 전에도 제가 퇴근할 때 봤는데요. 채용 사이트 찾아보고 계시더라고요.
혹시 다른 회사로 이직?
욱과장님 나가면 이제 그 자리 내가 가면 되나?
그 자리 감당할 수 있겠어요?
아, 맞아. 가만 생각해보니까 얼마 전에 옥 과장님이 숨어서 전화하는 거 봤어요.
연봉은 얼마죠? 언제부터 출근이에요? 아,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요?
연봉? 출근?
<laughs> 아니, 뭐 그렇게까지 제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뭐 제가 가야죠. 네, 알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 네네.
다시 생각해보니까 이직 관련해서 전화한 것 같더라고요.
음, 그러게. 얼마 전에 또 옥과장님 컴퓨터 보니까 청년피자랑 티바 홈페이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응? 과장님 뭐 하세요?
아, 깜짝이야. 노크 좀 하고 들어와. 아, 진짜 매너가 없어. 얼굴처럼.
뭐야, 저러고 나가. 뭐야 이게 티바 두 마리 치킨이랑 청년피자랑 짐을 왜 보고 있어? 좀 이상한 양반이네.
아, 맞네. 그럼 티바치킨이나 청년피자로 이직하려나 보네.
맞네, 맞아. 글로 이직할라나 보네. 배신자. 에휴.
피자 치킨 먹고 그렇게 살찐 양반이 나처럼 관리를 해야지. 얼마나 더 찔라 그러는 거야.
뭣들 하고 있는 거야? 밥들은 먹었어?
네.
네. 뭐야?
근데 석 과장님 진짜 시간 안 돼요? 크리스마스 때요?
나 크리스마스 날 불국사에 불공 드리러 갑니다.
아, 근데 석과장, 영대리랑 크리스마스 때.
과장님! 저도 클래스가 있는 남자라고요. 강남 남자라고요.
아, 뭐라는 거야 지금. 아, 대표님이 크리스마스 때 굿즈 나오니까 영대리랑 석과장이랑 업체 가서 점검 좀 하라는 건데. 어? 어, 내가 잘못했어? 너네들이 뭐 썸 타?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스팽글 굿즈라는 거야. 어때? 신기하지?
오, 이거 팬들이 좋아하겠는데요?
대박이라니까.
오, 우리 영웅 오빠 얼굴이 나왔다가 사라졌다가 하네요.
근데 옥 과장님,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런데 혹시 저희 버리고 이직하세요?
응? 응. 이직? 누가 나 이직한대? 나 스카우트했어? 어? 어디?
아니, 아니 전에 계단에서 뭐 연봉, 뭐 출근 뭐 이런 통화하시는 것 같던데.
무슨 말이야?
연봉은 얼마죠?
신입사원이니까 구전상사 기준에 맞추면 되고.
언제부터 출근이에요?
구전상사에 지금 인원이 부족하니까 출근이야 빠를수록 좋지.
아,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요?
연봉? 출근?
야, 그나저나 내가 노총각이잖아. 다음 주에 나 비대면 맞선을 온라인으로 하는데 욱과장이 내 옆에서 조언 좀 해줘. 아, 내가 여자만 만나면 입이 얼어붙네. <laughs>
아니 뭐 그렇게까지 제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뭐 제가 가야죠. 네, 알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 네.
그건 그렇지.
아니 진짜 이 사람들이 어? 내가 그 기회만 되면은 다른 데로 튀려고 하는 이런 석과장 같은 인간인 줄 알아? 아니라고. 어?
맞아요. 욱과장님이 애물단지 섭과장처럼 아무데로나 그렇게 튀실 분이 아니죠. 저는 믿었어요.
저기요. 예? 임영웅 포토카드 안 줘요? 히어로 포토카드 모으는 게 내 인생의 유일한 낙인데. 근데 아저씨, 지니뮤직에서 임영웅한테 올해의 가수 투표했어요? 안 했죠, 아저씨?
구전상사? 여기 이상한 회사네.
내가 티바랑 청년피자랑 주문했으니까 크리스마스 선물이다라고 생각하고 가져가서 먹어. 메뉴 고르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컴퓨터 앞에서.
이렇게까지 저희 생각하시는 것도 모르고 애물단지 석과장 저 인간 말만 믿고 욱과장님 다른 회사로 가 튀시는 저고 얼마나 억울했는지. 욱과장님 메리 크리스마스.
이사님, 저기 잠깐만 시간 좀.
왜? 뭔데 그렇게 머뭇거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아니 이건 뭐야? 어디 떠나는 사람처럼.
구전녹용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